지금 판 룰은 그러니까 이분이 할배가 할배분이 어그로 끌 거고, 어그로 끄는 동시에 나머지 세 분이 발전기 돌려요. 오만 원 기본 출발해서 발전기가 돌아갈수록 사만, 삼만, 이만, 일만으로 깎이게 되는. 저는 어떻게 해도 오발전기 때 잡으면 좋겠죠, 시청자분들. 발전기 열심히 눌러주시고요. 어그로 잘 끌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기절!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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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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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. 요거 기절과 동시에 가겠습니다. 요거 요거 기절과 동시에 터지는 거예요. 할배님 내려주십시오. 준비되시면 고! 가자! 도전! 이것이 실명이다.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장님 기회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이번 판 반드시 웃게 해드리겠습니다. 초집중 들어가겠습니다. 도전! 라쿤시티 경찰서 서쪽 부서 건물로 갑니다. 서쪽이에요, 서쪽. 무조건 해야 된다. 무조건. 실명은 일단 물 건너 갔고요. 실명은 다음 일단 최대한 좀 조-, 자제하겠습니다. 여기 돌리다가 뒤로 가자고. 난 닫혀있으니까 너무 그건 안 할게. 힐. 나부터. 항상 기억하세요. 나부터. 일단 나부터. <laughs> 씨, 죽는 거 봐. 가라! 얘 못 통과할 것 같은데. 아니 그걸 왜 맞냐고. 날 쳐다보지 말고 밑에 보라고. 아 <laughs> 진짜. 가라. <laughs> 얘들아 왜 못 통과해 이거. 얘들아 겁먹지 말라고. 이거 왜 통과하는데. 왜, 왜 못 통과하는데 도대체. 엘로디로 갑시다. 엘로디 실현. <laughs> 진짜 다 죽네 아주 그냥. 다음 사람, 다음 사람. 얘로 가자, 얘로 가자. 얘, 얘, 얘로 갑니다, 얘로 갑니다. 케이트 좀 괜찮아 보였어. 순수해 보였다고. 아빠감, 아빠감, 아빠감. 진짜 죽겠네 이것들 다 장난치나. 온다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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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아니 이걸 맞아준다고. 이걸. 거의 다 음료. 거의 다 음료.
내리고요. 안 맞고요. 컷! 넘으시고요. 다시 딴 데로 가. 이렇게 연계야 이런 게. 여기 라인을 돌려주면 애들이 안전하게 발전기 잡을 수 있겠지. 최근 내려주는 거예요. 방금 왜 맞는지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조금 억울하게 맞긴 했어요. 인정? 각 좁혀주고 힛! 두 개 돌아가 주지. 시작하다. 보이나? 대가! 하! 뻔했죠. 일발 돌아, 일발 넘는다. 대가! 다음. 여기 쌍판. 걸러야지. 오발컷? 어쩌라고. 어어어! 어, 나 잘못 눌렀어. 친구야, teabagging 아닌데, 이거. 진짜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이거, 아, 야, 야, 진짜 이거 오해하겠는데, 이거는? <laughs> 사장님, 드디어 얼마 만에 보여드리는 겁니까, 이게? 얼마 만에? 아! 실화냐? 일 나오는 거? 뭐야, 이거? 아니, 아니, 일 나... 아, 일이. 아, 진짜 아니잖아, 이거는. 아, 진짜. 지방층으로 밀어 제끼니까. 이거 방구 상대법 중에 게임 내에다 박스를 만들어줘야 돼. 박스 열면 안에서 위고비 나오기. 위고비 맞아야 정신 차리지. 나 어그로가 좋잖아. 이게 그냥 쓰면 이렇게 되는 거야. 보이나요? 연막 그 이상의 실력. 그냥 하면 연막 그 이상의 실력이 되는 거야. 연막 같은 느낌이. 드하! 차고 올 거란 말이야.
아, 여러분 박았잖아요. 이거 한 게 아니라 박았다고. 내가 분명히 꽂았다고. 나 꽂으면 칼 찍혀지는지 그 궁금했는데. 돌려 그냥 몰라. 뜨다! 상추를 딱! 맛 갔죠, 맛 갔죠, 맛 갔죠, 킬러. 킬러 맛 간 거 보신 분. 내 스킬, 내 스킬에. 캐리. 킬러 맛 감. 적당히. 왜 안 문너 이거? 뭐, 뭐, 뭡니까 이거? 뭘 쳐다봐? <laughs> 야, 꼈나 본데. 이거 <laughs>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야, 난 왜 안 도망가나 했어 얘네가. 너네 뭐합니까? 이게 할로윈 이벤트인가? 날개가 낀 거 아니야 이게. 날개가 낀 거 아닙니까 이게. 야, 워킹 봐라. 때려줄게. 나와라. 옵니까? 조심하라, 조심하라. 최가! Good! 뽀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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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록. Not bad랄까? 위로 지르면 되고. 바로 머리! 머가리! 머리에 맞은 것 같은데 왜 데미지가 없죠? 안 맞고. 아하! 거리 조절 생명. 이때 들어가면 되거든 그냥. 이게 좋은 점이에요 너스 상대로. 왜 안 좋다는 줄 알겠죠 너스가. 킬러로서. 이게 안 좋답니다 너스가. 나가면 되거든 그냥. 이러면 빗나가서 저기서 지금 그거 하잖아. 그로기 상태, 팔찌 상태 되고 있잖아요. 이게 너스가 안 좋다는 거야. 이런, 이런 점에서. 너스가 물론 좋은 킬러지만 안 맞죠 거리상. 너스가 좋은 킬러지만 이벤트 모드에 좀 빡센 이유?
으흐. 너 좀 끈질기네? 중요한 건 뭐야? 발전기 제로 돌아감. 야, 얘들아, 좀만 돌려주면 안 되냐? 뭐야 이거. 선입력, 선입력,
총구, 너 개못하잖아. 에이스 왜 깝쳐? 이응시오 떼이응.
선입력. 이게 이래서 오히려 안 와 여기로. <laughs> 여러분들 정신 못 차리잖아. 이발이요. 칼집 하루만 다 맞췄죠? 미션 성공만 있을 뿐. 시작합니다. 상자깡 세 개요. 이속증! 아! 잠시만요. 오, 나 때리면 죽는데 안 온다. <laughs> 나 때리면 죽는데 안 온다. <laughs> 일단 돌려봐요. 아, 왜 이렇게 가까이 있냐? 왜 이렇게 가까이 있어요, 이거? 아, 아, 심장 소리 들렸을 때 대충 눈치챘어야 되는데. 진짜 내가 심장 소리 들렸을 때 루이나 가져올 걸 진짜. 으악! 지존 지르네 이거. 야, 목 심지어 잠식을 먹었어. 잠깐만. 아, 매행님 하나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합산이에요? 야, 빨리 구해봐. 구하라고 빨리! 아, 저 빨리 좀 구해. 저 쫄아가지고. 야, 야, 요나 안 된다. 요나 안 된다고. 요나 안 된다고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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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이걸 주사기를 써준다고? 어? 이걸 주사기를 써준다고? 제발. 와사! 으악! 으악!
오오오 오 오! 상호작용하면은 까마귀도 안 뜰 것. 눈과 손이 다 있기 때문에 좀 든든하단 말이지. 현재 백일. 뭐야 이거. 와우! 뭐야 이건 또. 뭐야 이건. 아 뭔데 이거는! 이 핵 아닙니까? 자 이거 갈게요 한번. 이거 가야돼 가야돼. 세 명 다 들어갔거든요. 이건 안 갈 수가 있나? 그렇지! 그렇지! 못 나가거든요 이거. 그렇지! 뽑을만해. 또 왔네 이거. <laughs> 저거 어제부터 또 고장났네. 저거 뭐야 저거. 저 춤추는 거 뭡니까 저거 자꾸. 이것도 뭐야. 아 동창회 나셨구나 이것들 또. 억까, 억까 녀석들. 에, 나한테 왜 없나 했어 두 마리가. 설마 아오지? 이엇! 탈출? 아니 클릭이 왜 안 되는데. 아 진짜 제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왜. 파로마인가? 얘 파로마 할 것 같으니까 여기로 지나가 볼게요. 이렇게. 다음. 나 안 보이거든요? 교란. 이거 보호자 좀 사라진 거 인정해 주십니까 사장님? 귀엽잖아. 개혁섬 들어가자! 깜짝이야! 어우 진짜 놀랐네. 뭔 일이 벌어진 거지?
대근육이 다 풀렸나 이제? 진짜 열쇠 열받아 죽겠네 진짜. 근데 이거 오바잖아요. 열쇠가 왜 있는 건데 이게? 예? 열쇠가 왜 있는 건데 이게? 올리브영에 한때 묻혀가지고 올리브영에 그냥 가가지고 한 시간씩 구경하던 사람입니다. 일단 토템 까서 올라갔고. 또 외꾸예요? 어! 야 이거! 야 실수! 아 나 캐비넷 앉으려고 그런 건데 이거! 어! 걸고 노프하게다 펜티멘토가 있음. 이, 삼, 아 뭐야! 오. 아니 갈고리가 아니라 가로등이었잖아. 못 끌 뻔? 지존 놀랐네 아주 그냥. 앞만 봐도 이쪽으로 가는 게 나아, 나아 보이는데. 제가! 이러면 킬러는 약간 힘들지. 심리전 win? 높겠네. 응, 안 맞아. 아, 안 맞아. 이번엔 반대로. 심리전 좋았죠? 팔백 이거 돌리면 된다. 여기서 십일. 아, 이게! 창문? 그치, 여기 이거 여러분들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맨날 여기 넘으려다가 창문 넘거든요? 창, 캐비넷 들어가거든요? <laughs> 이건 또 뭐야. <laughs> Moving good? 포기하지 않은 남자 림스였습니다. 림스였습니다. 센트리 건 다 깎고. 깜짝이야, 나 아는 줄 알았잖아. 그냥 뭐 오면 어그로 끈다 이런 마인드로 합시다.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종군데. 올라올 수 있음? 못 올라와. 돌아와야 돼.
못 올라옵니까? 맞아버렸어? 모르셨다 싸! 깼네. 아 진짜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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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추기상이! 앞에 쌍판. 충분히 가요, 충분히 가요. 내리지 마. 오케이. 내 자리, 내 자리, 내 자리. 어떻게 하시게? 피하면 그만이야, 여기서. 피하면 나간다. 뒤에 보지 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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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러라, 좋은 말로 할 때. 아우, 아우, 짜! 쌍판자 같이 돼 있죠. 아니, 왜 여기? 간다잉. 오! 제발! 아! 그렇지! 아, 왜 여기, 어, 깜짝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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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됐다! 이거 안 맞거든요. 아, 그게 맞냐고, 친구야. 죄급? 여러분도 느끼지 않습니까? 내 잘 오십. 네메시 소리. 죄급? 아니, 맞은 거 오바야 이거. 죄급? 비켜! 커브 나이스.
너무 나는 놀라운데 이게? 뜨다! My eye! 기술 한 개 보여드림. 들어가요 일단. 그리고 다시 나가요. 뜨다! 열심히 시간을 끌어봅시다. 내가 생각에 나가는 건 힘들어. 왜냐면은 걔가 여기 매트리스에 눕게 해줘. 너무하잖아 이거는. 으악! 백치고 백치. 아, 좀 잘하긴 해. 기절가 너무 대놓고 맞아버렸는걸? 이런 게 대놓고 맞는다는 거야. 야무지게 깔아야지. 못 갈 것 같긴 한데 날 믿어. Trust me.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. 죽지는 않겠지? 제가! 이것도 뭐야? 아, 호박 오바냐. 호박 고구마! 저는 발전기의 그 질이 다르단 말이야, 돌리는 거. 내가 게임을 작살 낼 거거든? 길막하면 안 가면 되잖아, 내가 너한테. 잡긴 했는데. 이거 돌려버릴게, 그럼 그냥. 버린요 박는다. 한 핑 믿는다. 이래서 믿으면 안 돼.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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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거든요. 최후의 일격이 있어요. 잠깐만요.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이거는. 또 이거 운영 좀 구하네 이거. 음악 해주고. 와 진짜 노답이네 이거는. 그리고 난 못하잖아. 난 연약하잖아. 넘어가는 척. 아우 연지르네.
이게 맞는다고요? 뭐 어떡하라고? 뭐 어떻게 해줄 거야? 지전지르네. 공석 좀 줘. 공석 좀. 공석 좀. 아파요. 도끼가 바뀐 채. 우와! 나라니 이게. 이건 또 뭐야?